시월 삼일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다윗이란 제목으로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통합하고 주님의 궤를 다윗성에 모셔온 후에 왕국이 튼튼하게 서왔습니다. 다윗은 나라의 안정을 기반으로 해서 주변 국가들을, 민족들을 정벌해 나갔습니다. 블레셋, 시리아, 모압, 암몬, 에돔을 쳐서 승리하죠. 나라가 안팎으로 안정되자 다윗은 이제 친구 요나단과의 약속을 이제 지키기 위해서 일을 시작합니다. 그 약속이라는 것이 뭐였었죠? 사무엘상 이십 장 십오 절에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부탁합니다. 내가 죽은 다음에, 죽은 다음에라도 나의 집안과 의리를 끊지 말고 지켜주게, 자기의 후손들을 또한 부탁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안과 언약을 맺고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다윗의 원수들에게 보복하여 주시기를 바라네. 그러한 그 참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관계에서 맺은 언약을 이제 상기하고서는 그를 지키기 위해서 사울 왕의 후손이 남아있는지를 수소문하게 됩니다. 요나단을 보아서라도 남아있는 자손이 있으면은 잘 보살펴주고 싶다는 그런 얘기를 하죠. 자, 그러자 마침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를 통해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다는 것을 듣게 되고 어디에 있는지도 알게 되죠. 근데 그가 두 다리를 저는 장애인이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이 시바라는 사람은 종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열다섯 명의 아들과 이십 명의 종을 거느리고, 종이 또 종을 거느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 왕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지만은, 아마도 사울 왕의 죽은 이후에 그의 재산을 관리하면서 사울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유산을 돌려주지는 않고 자기가 착복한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다윗은 이제 그 시바를 통해서 로드발에 있는 므비보셋을 데려옵니다. 자, 므비보셋이 다윗을 보자 매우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를 이렇게 안심시켰어요. 겁낼 거 없다. 내가 너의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해서 네게 은총을 베풀어 주고 싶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한다는 것은 아버지와 맺은 언약을 이제 지키려고 한다는 뜻이죠. 다윗에게는 주님께서 자기와 자기의 후손들의 왕위를 지키신다는 굳건, 굳건한 믿음과 친구와 맺은 언약을 지키려는 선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자, 주님께로부터 풍성한 은혜를 받은 것을 므비보셋에게 흘려보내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윗이 요나단과 맺은 언약은 주님을 증인으로 삼았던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하려 한다는 의미도 또한 갖고 있죠. 다윗은 너희 할아버지 사울 왕이 가지고 계시던 토지를 모두 너에게 돌려주겠다. 그러니까 재산을 다, 사울 왕의 재산을 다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는 언제나 나의 식탁에서 먹도록 하여라. 이런 파격적인 그러한 조치를 취해주는 것은 물론 재산만 그에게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왕의 아들같이 왕자와 같은 그런 지위를 주겠다. 왕자들과 함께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준 것이죠. 사울이 재산을 준다는 것도 대단한 배려였지만은 므비보셋이 다윗의 왕자들처럼 왕의 식탁에서 먹도록 호의를 베푼 것은 더 대단한 것이었죠. 자, 이렇게 므비보셋에 대한 다윗의 이 같은 행동은 무엇을 생각나게 하죠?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풍성한 사랑과 자비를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자 므비보셋은 당황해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종이 무엇이기에 죽은 개나 다름없는 저를 임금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봐주십니까? 이 개 시체라는 것은 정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비천하기 짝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를 비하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다윗 왕의 큰 은혜에 감격했기 때문이고, 또한 자기 자신은 다윗 왕의 그런 큰 은혜를 받을 만한 가치가 전혀 없다는 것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자, 그렇지만 다윗은 이제 그렇게 결정하고서 어, 므비보셋이 있는 곳을 알려준 시바를 어, 므비보셋의 재산 관리인으로 이렇게 명령합니다. 다윗이 시바에게 지시합니다. 사울과 그의 온 집안이 가졌던 모든 것을 내가 이제 너의 상전의 손자인 므비보셋에게 주었다. 그러니 너는 너의 아들들과 종들과 함께 모두 그 땅을 갈고 거두어서 너의 상전의 집안이 먹을 양식을 대도록 하여라. 시바의 아들이 열다섯 명이었고요. 종이 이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그 밭을 경작해서 소산물을 어, 므비보셋의 집안의 양식으로 되게 한 것이죠. 다윗은 이렇게 세심하게 므비보셋의 집안을 챙겨주었고, 또 므비보셋은 왕자들과 다름없이 언제나 왕의 식탁에서 음식을 먹게 된 것이죠. 또한 시바의 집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므비보셋의 종이 되도록 했습니다.
자, 여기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이 반복되는 것은요, 어, 므비보셋이 언제나 왕의 식탁에서 먹었다. 그런데 또 그는 두 다리를 다 절었다 하는 것을 몇 번씩이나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무, 두 다리를 다 절었다는 것은 그의 무력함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에게 위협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저자가 두 다리를 절었다라고 두 번이나 언급한 것은 무엇보다도 좀 장애인이죠. 두 다리를, 두 다리를 걸어, 절으면 므비보셋이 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그를 친아들처럼 사랑한 그 다윗의 인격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죠. 예, 언약을, 약속을 반드시 지키려고 하는 그의 또한 믿음도 있습니다. 어, 이것은 오늘, 오늘날 우리들에게 영적으로 두 다리를 저는 저희들, 우리들에게도 영생의 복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어, 보여준 것이다 라고 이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더 하나 더 나아가서 어, 므비보셋에게는 미가라는 어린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것을 기록한 것은 그 후에 많은 자손을 그가 낳, 낳게 되면서 그 미가의 자손들, 사울 왕의 후손들이죠. 그들은 이스라엘의 용사가 되거나 지도적 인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것까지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요나단이 맺은 약속을 기억하셔서 그 약속을 성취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약속을 지킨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켜주셨다는 의미를 여기서 충분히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루의 삶을 통해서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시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우리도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